봄의 향기가 다 풍기는 것 같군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놓나? 이봐라.
네.
좀 일찍 오지. 저 참수도 시켜야 되겠네.
축하해요. 이게 몇 년 만에 단 거지?
영수증하고 45,000원 줬습니다.
2년 넘었어.
아이씨.
3년 됐네. 보이죠?
저 앉아있어.
<laughs> 요새는 이게 금값이 올랐어요.
사진 찍고 나걸랑, 오걸랑. 창수야, 네가 일찍 와야지.
40만 원, 40만 원 넘었지?
짜장면 뭐 시켰는데 추가로 시켜야겠다.
그렇습니다. 요새 가격이.
금값이? 46만 원? 그래. 늦게 받은 사람이 비싼 거 가지는 거야. 그래.
자, 앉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어서 스님 강연 여러분 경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값이 올라도 대천사는 안 올라갑니다.
금값 40만 원, 팔자가 40만 원.
<laughs>
그러니까 뭘.
여러분들이 전부 꽃다발 줬다고 생각해야 돼요. 나는 한 사람한테 받아도 여러분한테 다 받은 거야.
자,
알았죠? 마음의 꽃다발도 있지?
추가시켜, 추가.
이렇게 실물도 있지만 항상 눈에 보이는 게 있을 때는 안 보이는 걸 생각해야 돼. 알겠죠? 그럼 항상 성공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제목은
추가로 가자. 그래, 오카 오겠지.
거짓말은 살인이다. 알았죠? 살인이죠?
잠시만요, 앉아. 좀.
알겠죠? 선지자나 전쟁을 이끄는 장군이나 국가의 지도자들은 때에 따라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요. 알았죠? 왜 그러냐면 방편을 쓰니까. 방편을. 왜? 지도를 여러분을 이끌으니까 뭘 해요? 방편을 쓰겠죠? 방편을 쓸 수가 있다. 지도자들은 저 사막을 넘어가는데 아 이게 전부 여기서 목이 말라 다 죽어가네, 그죠? 그럴 때는 여기에 정말 오아시스가 있다, 그죠? 이렇게 오아시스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 사람들이 여기를 넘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넘어갈 때 힘이 생기는 거야. 이게 지도자는 비전을 제시할 수 있어. 그런데 그 비전이 안 맞을 수도 있어.
알았죠? 근데 그게 인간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엄청나. 비전이. 도산 안창호가 우리나라가 암울할 때 도산 안창호 선생이 흥사단을 만들었어. 흥사단 아시죠?
예.
흥사단 만들어서 독립운동, 애국운동을 했다니까. 그때 안창호 선생이 진리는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없어지지 아니하며 정의는 따르는 자가 없어도 항상 이기나니 죽더라도 거짓되지 말라. 죽더라도. 알았죠? 그 저기 천주교 순교지가 어디에 있죠? 절두산 있죠? 절두산이 게 무슨 뜻이야? 목을 자른다는 소리야. 그 산 이름이 절두산이에요. 뭐 그런 산이 거기 왜 있었냐고. 그게 뭐 목 자르고 나서 이름이 절두산이 된 게 아니야. <laughs> 옛날부터 그 산 이름이 절두산이야. 그래서 거기 와서 목을 자른 거야. <laughs> 알겠죠? 아, 김포가 옛날부터 김포인가? 옛날부터 김포예요. 조선시대부터. 조선시대부터 김포라니까 왜? 아니, 새가 날아다닌다 이 말이야. 그죠? 김포가 조선시대부터 김포다 이 말이야. 뭐 마포는 또 마포 조선시대부터 마포 아닌가? 마포죠? 조선시대부터 마포야. 알겠죠? 이게 지방에서 배가 맨날 들어와. 우리 입는 옷이나 뭐 이런 거 삼배가 일로 들어오는 거야. 서울 사람은 길쌈을 안 해. 길쌈이 전부 지방에서 삼배 옷이 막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한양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마포가 돼요. 마포. 알겠죠? 삼배 들어오는 나라다. 지금은 의복이 차에 실려서 오지. 그때는 강을 통해서 와야 돼. 배로 통해서 이렇게 마포가 되고, 쇳덩어리 오는 데와 옷이 오는 데가 이름이 달라. 그 조상들 왜 이렇게 붙여놨어? 절두산. 아니, 목이 잘린다 이 말이야. 목이, 그죠? 어? 아니, 저 목이 잘려서 날아간다 이런 이름을 지어놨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런 조상의 지명이 무슨 이유가 있다. 알았죠? 그 다음에 또 저 용유도도 비행기가 날아다니죠? 그 용유도도 조선시대부터 있던 지명이죠. 그것도 용이 말이야, 뭐, 용이 그냥 날아.